하네.
어? 아니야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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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살찌면 안 돼.
뭔 살찌는 거야 지금.
김밥을 더 많이 먹어.
힘이 없으면 뭐 아무것도 못하는데.
야, 만주야, 너네 애기 몇 살이지?
너 중학교 일 학년이니까.
야, 정옥진, 너 밥 안 갖고 왔어?
중일? 한참 이제, 이제
너 짐 엄청 큰 거 갖고 왔구만, 씨.
커 나가구나.
아니, 걔 너무 안 커가지고.
아,
그래도 너처럼 나중에 크겠지. <laughs>
이거 안 먹어, 너무나.
응, 천천히 먹어라.
승언아, 아빠가 중학교 때 나보다 적었는데 고등학교 가더니 삽시간에 그냥 커버려가지고야.
네.
너는 언제 컸어? 중학교 때?
꾸준히 큰 것 같은데.
얘는 초등학교 때도 제일 컸는데, 지는 학교에서, 씨.
그랬어?
아니, 그건 아니고 초등
초등학교 때, 초등학교, 오, 초등학교 오 학년 때가 제일 컸어, 지는 학교에서.
그거 아니고.
육 학년 되더니, 한 두 번째.
어,
응.
계속 컸어, 얘는.
그랬구나.
지금, 지금은 안 크지, 이제.
지금도 지네 학년에서 제일 큰 편이지, 뭐.
아니, 키
아, 지금도 크냐, 크가.
안 크지, 이제 다 컸지.
큰 편이지. 너 한 팔십 되지?
음.
야, 팔십팔이야, 지금. 팔십칠이,
팔십칠, 팔십칠이라는 마.
팔십팔?
팔십, 팔십칠이 넘는데, 지금.
팔십칠?
음.
그래, 넘어.
팔?
철수 말이 한길이가 중학교 때도 꼬치에 털이 안 났대.
그럼 됐어.
그래서 키가 많이 크겠대.
어.
음,
그랬잖아, 네가.
어, 그렇지.
꼬치가 다 커버리면은 키가 안
어,
그렇지. 키가 안 큰 거야.
큰대.
어,
먹어라, 용태야. 떡 먹어라.
어.
어.
음.
아니, 어떻게, 야, 김밥 먹어볼래?
그 기분 좋다, 좋, 좋, 좋.
한길이 줘라, 김밥.
이승 오빠 김밥 먹어, 너.
응.
떡은 너희들 천천히 먹어라. 이거 체하면 큰일 난다. 떡 너희 먹고.